안녕하세요. 울산다사랑입니다.
아니, 기사가 떠서 형한테 먼저 확인 좀 하고 후회가
배드민턴 라켓이 엄청 많죠.
방금 사장님 뵙고 왔어요.
그렇구나.
저렴한 걸로 구입했습니다.
그럼 황수지 씨랑 결혼설도 사실이겠네.
7개네, 7개.
후계자로
이번 주에는 포항 처전이랑 배드민턴 시합을 하려고요.
왜 얘기 안 했어?
좀 더 확실해지면 말하려고 했는데 기사가 먼저
저번 주인가 족구 시합을 했는데 <laughs> 이번에는 배드민턴 시합을 한번 해보게요.
근데 형,
실력이 좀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라켓이 좋아야 될 건데 다 너무 저가라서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
무슨 일?
<laughs> 라켓은 준비를 엄청 해놨는데 예전에 조금만 쳐봤는데 회사에서 그냥 막 치는 거, 약수터에서 막 치듯이 그렇게 쳐봤지만은 포항 쪽 팀들은 얼마나 센지 모르니까 이 내일부터 와이프랑 연습을 해야 되겠습니다. 지옥 훈련을 <laughs> 뒤늦게 해야 되겠네요. 이 라켓이 좀 무겁다고 하는데 이 무거워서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실력이 안 되니까 뭐 이 정도 라켓이면 안 되겠나 싶은데 정확히 얼마짜리인지 모르겠네요. 좀 대충 보니까 7만원 합니다. 7만원 한 것 같은데 별거 다 아닙니다. 자전거 탔다가 <laughs> 저기 구피 키우다가 다육이 키우다가 별거 다 아닙니다. 별거 다.
사랑한다고.
아, 당구도 쳤구나. 포켓볼도 치고. 아, 괜찮네. 오랜만에 잡아보니까 새롭네요. 야, 이건 좀 저가라서 좀 무겁네. 오랜만에 정말 한번 치고 싶습니다. 배드민턴 안 친 지가 진짜 오래됐네요. 진짜 몇십 년이 된 것 같네. 그렇다고 뭐 널 쳤으면 잘 치는 정도는 아닌데, 그래도 뭐 이렇게 막 치기는 충분히 치니까 포항팀하고 게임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좀 가벼워 보이네. 이번 주는 포항에서 배드민턴 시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멋지네. 흐뭇합니다. 이렇게 많으니까 <laughs> 많이 구해놨습니다.
사무장님에서 기사 옮겨달라고.
멋지네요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십시오.
많이 오니까.